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다이캐스트를 출고해보게 할 건데, 저번에도 이어 또 새로운 다이캐스트 출고기라 저도 솔직히 좀 많이 긴장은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번 달에 좀 출고기가 왜 잦냐면 좀 십이월 달에 사둔 걸 이제 와서 출고기 하는 터라 좀 출고기가 많아졌네요. 그래가지고 오늘 출고하는 다이캐스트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오랜만에 또 트럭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또 여태까지는 스포츠카나 뭐 에스유브이 그런 모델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전혀 다른 장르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 트럭이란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란 모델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모델은 진짜 처음 보는데요. 와, 이걸 다이캐스트로 구하게 될 줄이야 저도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두 대를 저도 어떻게 구하게 됐냐면요. 일단 설명해드리자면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마조렛 럭키박스에서 나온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번에 마조렛 럭키박스에서 나왔던 이 두 상품을 저도 구하게 돼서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그래서 일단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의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일단 이 파란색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부터 보도록 하죠. 자, 전면부 헤드램프. 전면부 헤드램프를 보시면요. 헤드램프는 비록 클리어 파츠가 아니지만요. 그래도 상당히 도색 상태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헤드램프 도색 상태가 상당히 훌륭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깔끔해요. 헤드램프 노-, 도색도 상당히 잘 되었을 뿐더러 그리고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에 여기 메르세데스-벤츠 로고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 비록 이 모델은 좀 트럭 모델이라 사이드 미러는 없지만 그래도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건 사이렌 표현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사이렌 표현과 이런 안테나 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안테나, 안테나 표현도 상당히 디테일이 훌륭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어요. 솔직히 저도 이런 트럭은 처음 리뷰라 솔직히 잘은 모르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자, 측면부에도 상당히 트럭만의 전용 휠을 써주었죠. 이 트럭의 전용 휠을 써준 이 디테일까지도 상당히 개인적으로 저는 칭찬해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이런 대형 트럭의 이러한 디테일 표현, 솔직히 저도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형 트럭만의 이 휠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할 뿐더러, 그리고 여기 쪽에도 마찬가지로 대형 트럭만의 그 휠 디테일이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후면부로 보면 상당히 독특한 게 있는데요. 일단 후면부에서 설명해 드릴 건 바로 이 크레인이 작동이 된다는 겁니다. 이 타워 크레인 같은 이런 기능이 이렇게 작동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타워 크레인이 작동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또 다른 차를 한번 봐야죠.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소방차 버전인데요. 일단 여기는 약간 좀 짐을 싣는 약간 그런 공사 차량 버전 같다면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이 버전은 소방차 버전인 것 같습니다. 일단 독일에서는 이런 소방차를 쓰나봐요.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같은 소방차들이 유럽이나 뭐 독일 쪽 지역에는 많이 굴러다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한국하고는 색다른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면부부터 볼 텐데, 자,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아까 봤던 이전 거랑 똑같이 클리어 파츠는 아니에요. 클리어 파츠는 아니지만 그래도 도색이 상당히 훌륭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할 뿐더러, 그리고 메르세데스-벤츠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소방차라 그런지 파란색으로 사이렌 표현까지도 개인적으로 훌륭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여기 쪽에도 소방 호스 표현, 그 전에 볼게 여기 소방 호스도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렇게 소방 호스도 이렇게 돌아가는 기능까지도 상당히 잘 구현되어 있고, 여기 쪽에는 사다리 표현도 상당히 도색으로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휠도 상당히 소방 트럭인 만큼 상당히 큰 휠을 써준 게 개인적으로 더 칭찬을 드리고 싶네요. 좀 소방 트럭이라 해서 좀 약간은 좀 묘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트럭에게 잘 어울리는 이런 큼지막한 휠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 트럭에 잘 어울리는 이런 큼지막한 휠은 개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후면부에도 보시면 후면부에도 사다리 표현이나 전체적으로 상당히 마감 처리가 훌륭합니다. 측면부의 데칼 프린팅이나 뭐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상당히 훌륭한데요. 그렇지만 좀 한 가지 이 두 모델에 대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두 모델에 대해 아쉬운 점이 있다면 미니카라서 도어가 열리지 않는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일단 좀 트럭 버전은 이렇게 도어 열림 기능을 빼버린 게 좀 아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도어 열림 기믹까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그러면 내부의 퀄리티도 상당히 볼 수 있고 그래서 좋았을 텐데 좀 그 점이 아쉽습니다. 도어가 열리지 않아 내부를 못 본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아쉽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에 대해 제가 토탈 평가로 말씀드리자면요. 솔직히 제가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이 두 모델을 다 보면서 느낀 점은 상당히 다양한 기능도 있고 뭐 트럭만의 디테일도 상당히 좋았지만 도어만 열렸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좀 트럭이랑 좀 도어가 안 열리는 게 개인적으로는 약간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메르세데스-벤츠 제트로스 다이캐스트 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